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야고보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특별히 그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믿는 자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때의 행함은 그 행함이 조건이 되어서 구원을 얻게 하는 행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가 말하는 행함은 구원을 얻은 믿음을 가진, 가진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믿음을 얻은 신자라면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모습, 삶의 태도, 삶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행함이 없다면 너의 믿음은 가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인 삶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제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언어 생활, 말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나눴습니다. 오늘 사 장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먼저 잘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신념이나 우리의 어떤 고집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우리의 인격적인 관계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점점 더 신뢰하게 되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단지 머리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온 인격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되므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어떤 관념이 아니라 실제 삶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야고보서 사 장 일 절 이 절은 오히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책망하는 듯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대해서 모르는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사, 사람들의 삶의 원리는 그 핵심은 정욕 때문입니다. 이 정욕이란 말은 쾌락, 욕심, 자기의 유익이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정욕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유익을 이루기 위해서 욕심을 내고 열심을 내고 그 열심은 살인하는 지경까지 이를 정도로 열심을 냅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지 못하는 것, 나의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을 바라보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와 다투고 그것을 빼앗으려고 달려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이런 세상의 모습에 대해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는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주님을 나타내시고 우리 안에 믿음을 허락해 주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이제 우리는 세상이 사, 세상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원리와 다른 원리로 살아가는 삶을 가지게 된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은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나서 죄악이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믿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심지어 종교에까지 그들의 정욕을 확장합니다. 우리 읽지 않았지만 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절의 마지막과 삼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도 종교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모습이 있고 선을 행하려고 열심을 취하는 모습도 있고 우리가 볼 때는 무엇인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고발하는 것 같이 그들의 목적은 그것을 통하여, 신을 통하여, 하나님을 통하여 자신의 유익을, 자신의 이익을, 자신의 정욕을 구하는 것에 초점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믿는 우리, 하나님이 만드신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정욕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은 만약에 믿는 우리가 세상의 법칙대로 살아간다면 이런 모습이라고 아주 혹독한 언어로 우리를 책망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그 비참함과 그들의 울부짖음과 그들의 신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넙니다. 그들을 죽이려고 따라오던 이 애굽의 왕과 그들의 강력한 군대가 이 홍해에서 다 수장되어 죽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애굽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살려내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는 애굽으로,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는 종의 세계에서 자유인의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종된 세계를 살아가던 세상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세상, 소망이 있는 세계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살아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계는, 그 현실은 어려운 세계였습니다. 광야가 기다리고 있었고 목마름이 기다리고 있었고 배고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 하나님의 그 사랑과 놀라운 구원으로 자유인이 되고 새로운 세계의 시민이 된 그들 중에 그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며 왜 나를 이곳으로 구원해냈냐고 울부짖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지금 우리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음을 알면서 내가 주님을 믿는 것에 대해 회의를 느끼고 옛날의 세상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쉬웠음을 아쉬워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사 절은 그렇게 사는 것은 간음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서 어쩌면 세상에서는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직하게 살아야 하기에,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기에, 손해를 기꺼이 감수해야 하기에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겸손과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기에 세상 사람들의 먹이로 전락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 절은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시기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신음하는 우리를 결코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롭게 되었도다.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사람으로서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는 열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정욕과 욕심으로 가득한 세상의 원리 가운데서 그것을 거스리며 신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거기에는 우리의 연약함이 한몫합니다. 우리의 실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능력 없음, 우리 육체의 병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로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은 믿는 우리들이 우리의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주의 도우심을 기도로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육 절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 큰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행동, 우리의 어떠한 것이 원인이나 조건이 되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록 실수하였지만, 우리가 비록 잘못하였지만, 우리가 비록 잘못 선택하였을지라도, 우리가 악한 세상 가운데 꾀임에 빠져서 잠시 세상 가운데 세상의 원리로 살아갈지라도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새로운 피조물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은 이 세계를 살아가는 우리를 바라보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원리로 살아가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비록 고되고 힘들고 어려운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가지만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서 오늘도 매 시간 우리에게 큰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죄악과 정욕이 지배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는 신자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랑받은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의 원리와 반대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갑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눈물 흘릴 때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약속하신 것 같이 우리가 연약할수록 더욱 큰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서 주님의 뜻이 행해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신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함을 다시 한번 주님께 고백합니다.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처럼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